자, 이번 시간 다룰 주제는 교통사고로 인해서 발생하는 부상 중에서 하지골절로 인해서 상당히 고생을 하는 케이스인데요. 이 개방성 골절 그리고 골수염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개방성 골절, 이 반대가 이제 폐쇄성 골절입니다. 뼈가 이제 부러지게 되면은 뼈 안쪽에서, 피부 안쪽에서 그냥 부러진 경우, 이것을 이제 폐쇄성 골절이라고, 개방성 골절이라는 것은 뼈가 피부 바깥으로 노출된 경우를 이제 개방성 골절이랍니다. 개방성 골절이 왜 중요하냐면은, 이 개방성 골절은 말 그대로 피부 바깥으로 뼈가 노출되다 보니까 감염의 우려가 생깁니다. 이 골절 형태도 뼈가 3개 이상 골절을 분쇄골절 또는 복잡골절 이런 식으로 단순한 뼈가 한 개로 툭 부러진 것이 아니고 뼈가 여러 가지 복잡하게 골절을 일으키고 이것이 피부 바깥으로 노출되면서 골절이 되다 보니까 개방성 골절에 있어서 주로 사용하는 수술적 요법이 금속 외고정입니다. 뼈가 이렇게 복잡하게 골절되다 보니까 뼈가 바깥 노출됐기 때문에 일단은 마취를 시켜가지고 대충 뼈를 맞춰서 바깥에서 고정을 하는 겁니다. 일단 뼈를 바깥에서 핀을 고정해서 맞추고, 이것이 어느 정도 유합이 되고, 유합이 되는 건 뼈가 붙는 걸로 유합이 돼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을 때 바깥에 있는 외고정 장치를 풀고 다시 내고정, 안에 금속 내고정을 해서 하는 경우, 이것이 이제 보통 일반 수술적인 순서입니다. 자, 그런데 개방성 골절에 의해서 말씀드렸듯이 뼈가 바깥에 노출되다 보니까 바깥에 노출된 뼈에서 수술을 하면서 핀 사이에 바이러스가 침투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것이 골수, 뼈를 만드는 골수의 염증을 일으킨 경우, 이것이 골수염입니다. 개방성 골절에서 골수염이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죠. 이 골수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골수염이 주로 발생하고 가장 이제 어떤 실무적으로 문제되는 부분이 특히 이제 하지 쪽, 이 다리 쪽입니다. 무릎 관절, 그 다음에 족관절과 관절 사이에 있는 경비골, 큰 뼈, 경골, 비골, 이쪽이 지금 개방성 골절로 인해서 이 골수염이 오는 경우들이 많은데, 골수염이 발생하는 무릎 쪽에 골절이 있어서 개방성 골절이 골수염이 첫 번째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는 고평부 골절이 해가지고 보시면은 이제 우리 뼈가 있으면은 이것이 이제 골반 밑에 있는 뼈, 큰 뼈, 이것을 대퇴골이라고 합니다. 대퇴골, 허벅지뼈라 그러죠. 골반과 허벅지뼈 사이 이들 고관절, 대퇴골과 골반 사이 관절을 고관절이고, 대퇴골과 밑에 있는 하퇴골, 하퇴골을 보면은 여기도 큰 뼈 있고 작은 뼈 있죠. 이 큰 뼈가 이제 경골이라고 그러고, 그 바깥에 있는 뼈가 이제 비골이라고 합니다. 대퇴골과 그 다음에 무릎에 있는 이 하퇴골, 경골, 비골 사이에 여기 관절이죠. 이걸 슬관절, 무릎 관절이라고 합니다. 개방성 골절이 주로 많이 발생하는 부위, 무릎 쪽에 특히 이제 경비골 쪽에 골절이 골절 형태에서 가장 많은 형태고요. 무릎 관절 안에 보면은 평평한 부위에 고평부라고 있습니다. 무릎 관절 안쪽에 있는 고평부 골절이 경우에 있어서 골수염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 경골에 보면은 이게 가운데 걸 간부라고 그러고, 우리 신체 심장을 기준으로 해서 위쪽을 근위부, 먼쪽을 원위부라 합니다. 그래서 경골의 원위부, 발목 쪽에 관절 쪽에 있는 이 관절 안쪽에 있는 것을 필론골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경골 원위부 관절 내 골절, 이 필론골절인 경우에 있어서도 골수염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개방성 골절로 인해서 골수염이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무릎에 있는 고평부 골절, 무릎 관절 내에 있는 골절, 그 다음에 원위부 골절로 필론 골절, 족관절 관절 내 쪽에 있는 골절. 이것이 왜 골수염이 자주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냐면은 관절 쪽에 있는 골절은 피부와 피하 지방 쪽에 이것이 바로 뼈와 맞붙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피부를 이제 봉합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수술하는데. 근데 이 봉합이 잘 안 돼요. 안 되다 보니까 이쪽에 이제 바이러스, 염증이 생겨서 골수염이 생길 수 있는 우려가 관절 쪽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골수염이 발생했던 부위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골수염이란 것이 왜 위험하고 중요하냐면은, 이 골수염은 굉장히 일반적인 다른 염증에 비해서 굉장히 이 내성이 강합니다. 그래서 한번 골수염이 발생하게 되면은 이것이 잘 치유가 안 됩니다. 골수염에 대해서 일단 수술해서 괜찮다 하더라도 안심해서는 안 되고 항상 재발의 우려가 있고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고, 심지어는 골수염이 생기면은 나중에는 이 뼈를 깎는 소파수술을 합니다. 뼈를 계속 깎아줘야 됩니다. 이 골수염이 생기니까 그 부분을 깎고 가고 나중에는 뼈가 가늘어져 가지고 나중에는 한쪽 다리의 기능 자체를 제대로 쓰지 못하고 심지어는 절단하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골수염이 발생했다면은 굉장히 고생을 함과 동시에 완전한 치유가 어려울 수가 있는 것이 골수염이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일반적인 치료의 항생제, 일반적인 항생제로서 잘 치료가 안 됩니다. 그래서 고가 항생제, 특히 세파계통, 세파라는 것은 항생제 가장 고가고 가장 내성에 강한 이 항생제거든요. 이 세파계통의 항생제를 주로 해서 치료를 하는데 이마저도 잘 듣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골수염이 한번 발생하면은 치료가 잘 안 되기 때문에 평생 고생할 수 있고 장애로 남을 수 있다. 골수염이 만약에 발생한 케이스인 경우에서 피해자 입장에서는 함부로 합의를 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괜찮다 하더라도 언제든지 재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쉽게 합의해서는 안 됩니다. 정말 치료 과정을 충분히 하고 어느 정도 안전한 시점까지 왔다고 했을 때라도 그냥 보험회사하고 합의를 할 것이 아니고 반드시 합의를 한다면은 합의서에 단서 명기를 해야 됩니다. 추후에 골수염이 재발됐을 때는 반드시 보험회사에서 치료 및 피해 보상에 대해 책임을 별도로 진다는 내용의 단서 명기를 해야지 되지, 이걸 빠뜨리고 만약에 합의를 했다 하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 골수염이 추후에 발생을 1년, 2년, 3년 뒤에 나중에 발생했다면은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이미 합의할 당시에 추후에 권리 포기를 하고 합의했기 때문에 우리는 책임 못 진다 라고 주장하게 되고, 설령 그것을 청구를 하려 하더라도 결국 법적 소송까지 해서 다퉈야 되는 복잡한 문제이기 때문에 골수염이 생기게 되면은 합의를 하더라도 반드시 반드시 명기를 하고 단서 명기를 하고 합의했다 하는 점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 개방성 골절과 골수염에 대해서 이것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한번 다뤄본 시간을 가졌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